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먹을 것은 취두부랑 돼지갈비튀김이랑 홍콩식 치킨? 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취두부부터 먹을까요? 취두부 어디 갔지? 짠! 사람들이 막 취두부는 잘 못 먹잖아요. 저는 되게 잘 먹습니다. 어, 침 고인다. 아, 그리고 이거 빠지면 안 된단 말이야. 디파소스. 이거 진짜 꼭 있어야 돼. 이거 소금 이따가도 뿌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취두부부터. 음, 이거 소금 찍어 먹어야겠다. 근데 뭐랄까? 그냥 소금이 아니야. 좀 맛소금이랄까? 돼지갈비. 이게 그 뭐지? 뼈가 없는 거예요. 아, 나 근데 나 이게 치킨 좀 후라이드 치킨인 줄 알았는데 근데 아니네. 음. 음! 뭐야? 뼈가 있네. 없는 줄 알았는데. 음. 나 앞머리 잘랐는데 너무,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삶은 야채예요. 사람들이 나보고 야채 너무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야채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음! 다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잘 못 나가시죠? 아, 치킨도 먹어야겠지? 치킨. 음! 이게 오랜만에 먹는 홍콩식 치킨인데 맛있네? 음. 아, 원래 한국 치킨 많이 먹잖아요. 홍콩식 치킨 진짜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음. 오늘 음식들이 비주얼 좀 그렇지만 맛은 있어요. 음. 다리예요. 맛있어. 근데 저는 홍콩은 지금 코로나 저거 뭐지? 거의 다 괜찮아져가지고 지금 밖에도 사람 점점 다시 많아지고 그래요. 한국은 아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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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조심조심해서 녹화하고 있는지 잘 확인해야 돼. 실수 두 번 하지 않겠어. 음.
음. 음. 근데 돼지갈비보다 치킨이 더 맛있네 오늘. 다들 집에서 뭐 하세요? 음. 많이 심심하실 텐데. 음. 음. 나 이거 캡사이신도 좀 넣었어. 맵다. 매울 때는 야채. 음. 근데 혹시 그 티비 소리 많이 큰가요? 아, 이게 방송 아니지? 오늘은 원래 아빠가 출근 날인데 근데 집에 있는 거야 갑자기. 음. 근데 치킨 좀 <laughs> 무섭네. <laughs> 머리. 치킨 머리 먹, 먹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먹지 않겠습니다. 이게 홍콩식 치킨이 약간 한국 치킨의 약간 좀 자른 방식? 뭐랄까? 음. 써는 방식. 자른 방식이 아니라 써는 방식도 달라요. 음, 음. 음. 어, 매워. 음. 오늘도 뭔가 금방 다 먹을 것 같아. 음. 너무 많이 뿌렸다. 큰일 났다. 겁나 짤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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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니, 소금 진짜 너무 맛있어. 음.
다들 진짜 집에서 뭐해요? 음. 와, 이거 완전 기름. 완전 지방 부분이야. 왜 콧물 나지? 음. 아, 나 진짜 어젠가? 그저께 계속 살 뺄 거야 이렇게 다짐했는데 아, 다이어트는 무슨. 음. 원래 한국 치킨 시키려다가 아, 한국 음식 좀 보여드려야지 해서 한국 음식 시켰어요. 잘했죠? 정말 되게 우울한 게 뭐냐면은 저 원래 이월 말 한국 가는 비행기표 샀거든요. 남자친구랑 같이 가려고. 하지만 갑자기 코로나 터져가지고 저희 둘 다 비행기표 취소 당한 거예요. 응. 나 그때 진짜 엄청 멘붕이었죠. 응. 제가 원래 다시 한국 돌아가기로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남자친구도 뭔가 빨리 안 가면은 다시 못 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그냥 남자친구가 혼자 가기로 했어요. 저는 나중에 코로나 좀 괜찮아지고 나서 가려고. 아, 근데 진짜 너무 슬퍼. 이게 뭐야? 응. 같이 가기로 했는데 같이 못 가고 너무 슬펐어. 딸기. 응. 지금 몇 시지? <laughs> 남자친구가 카톡 왔어.
취두부 먹방 보고 싶다고. <laughs> 맛있어. 음? 근데 오늘 취두부는 뭔가 좀 실패한 것 같아요. 냄새도 안 나고 그리고 바삭바삭하지도 않아서 음, 좀 실패한 것 같아. 다음에 좀 제대로 취두부 먹방 한번 해야겠어. 음. 아, 이 소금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보통 소금이 아니라 그런 특별한 향이 있다랄까? 음, 음. 아, 진짜 아빠가 없으면 나가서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고 싶다. 좀 식어가지고. 뭔가 곧 나갈 것 같아, 느낌이. 느낌이 그런데? 다시 나갈 것 같아. 음. 음. 나갔어요, 여러분들! 아싸! 전자레인지 보고 돌리가 왔습니다. 뭐야, 근데 돌리가 왔는데 뭔가 왜 양이 적어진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음, 너무 맛있어. 음.
다리. 음. 음. 근데 뭔가 살짝 좀 심심하다. 메뉴 세 개밖에 없어서. 나 항상 배달 어플 키면은 아, 내가 이따가 먹방 찍어야 되니까 뭔가 좀 먹방, 먹방 찍어야 되니까 뭔가 좀 먹을 음식들을 신경 많이 쓰거든요. 뭐 먹어야 할지, 뭐 찍어야 할지 사람들이 좋아할까. 그리고 왜냐면은 제가 막 제목, 유튜브 제목은 한글로 치잖아요. 한국 음식이면은 다 한국 이름 다 있으니까 제일 편하고, 홍콩 음식이면은 내가 그 한국 이름 생각해야 되니까 그게 너무 귀찮아. 그리고 진짜 한국 이름 없는 음식들도 있잖아요. 그럼 나 그때 그럼 뭘로 칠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음식 이름 뭐지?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예쁘게, 화면에 예쁘게 나와야 되는 거. 그것도 생각해야 되고. 저 먹방 찍는 거 진짜 되게 오랜만이에요. 영상 빨리 편집해서 올려야 되니까. 근데 영상이 없어. 찍은 게 없어. 맨날 외식해서. 밖에서도 찍고 싶은데, 예전처럼 방송하고 싶은데 뭔가 갑자기 좀 부끄러워졌어. 왜 그럴까? 원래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예전에 야방 할 때 진짜 되게 아무렇지 않게 얘기도 잘하고 그랬는데. 아, 이거 두부야? 아, 고기인 줄 알았는데. 고기 먹고 싶은데. 음. 음. 그리고 홍콩은 지금 노란 가게랑 파란 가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게 뭔 차이냐면은 노란 가게는 홍콩 시위자분들 지지하는 가게들이고 파란 가게는 반대하는 가게들이에요. 친정파 가게들이죠. 뭐 맥도날드도 그렇고 뭐 거의 체인점들이 다 파란 가게예요. 그래서 제가 배달 시킬 때도 아, 이게 파란 가게인가 노란 가게인가 이, 이것도 찾아봐야 되고, 그래서 지금 배달시킬 때마다 밖에서 나가, 밖에 나가서 밥 먹을 때도 아, 이게 노란 가게인가 파란 가게인가 찾아봐야 돼. 지금 시위를 많이 안 나가도 노란 가게들이 많이 그 가면은 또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주로 노란 가게들 많이 가요. 진짜 어쩔 수 없을 때. 왜냐하면 파란 가게들이 거의 다 체인점이잖아? 체인점은 너무 많으니까 진짜 안 갈 수밖에 없을 때가 있어요. 뭐 너무 많은데? 세븐일레븐이 파란 가게야. 그럼 어쩔 수 없이 나도 가끔 가기는 해. 가끔. 근데 음식점은 진짜 거의 노란 가게만 먹어요. 음. 이거는 잘 지키고 있습니다. 음. 어떤 시청자분들이 인스타 다이렉트로 가끔 영상에서도 홍콩어 가르쳐주는 약간 코너 같은 것도 넣어는, 넣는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뭔가 음식 이름으로 가르쳐주는 게 어떨까. 제가 오늘은 먹는 음식은 취두부랑 돼지갈비튀김. 홍콩어로 뭐냐면은 취두부는 차오다오후, 차오다오후. <laughs> 너무 어색한데? 헉! 다 먹었어? 말도 안 돼. 좀 아껴 먹어야겠다. 아까 치킨도 맛있다 했더니 뭔가 돼지갈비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홍콩식 치킨 좋은 점은 퍽퍽살은 덜 퍽퍽해요. 퍽퍽하지만 한국 치킨보다 덜 퍽퍽한 느낌? 음. 맛있어. 아, 나 오늘 진짜 불닭 소스보다 이 소금 너무 맛있어.
이제 후식 먹어야 되는데. 아, 음, 짜. 후식 뭐 먹지? 뭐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짠! 이렇게 싹 다 찾았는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이 맛이. 어, 뭐야? 먹었어? 먹었어? 아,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럼레이즌이라고 약간 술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원래 술을 못 먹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맛있어요. 이게 붕어빵. 근데 이게 붕어빵 뭐야? 이게 유통기간 한 달 지나도 괜찮겠죠? 이게 건포도 들어있는 건데 제가 어릴 때 건포도 진짜 되게 싫어했단 말이야. 음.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서. 뭐야? 무슨 게 있어? 음. 맛있다. 이거 한 달 지났는데? 붕어빵이? 지금 길거리에 아직 붕어빵 팔고 있나? 음. 내가 좋아하는 과자가 없어서 이거 이건 카라멜 과자예요. 카라멜, 카라멜, 카라멜 과자. 초코가 없어서 카라멜이라도 먹어야겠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아, 나, 나 아이스크림 왜 그렇게 못하지? 음! 좀 눅눅해졌어. 민초. 아, 눅눅해지니까 너무 쉽게 부서지네. 음. 오늘은 아이스크림은 적당히 먹어야겠어. 적당히. 이렇게. 음. 너무 맛있어. 안 돼. 음. 어머. 휴지가 없어. 음.
음. 음. 음. 아이스크림 너무 빨리, 빨리 녹아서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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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 이거. 이거 무슨 엄마가 일본에서 사온 녹차 과자인데 아닌가? 녹차 아닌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이거 그거네. 안에 화이트 초콜릿. 안에 화이트 초콜릿 들어있어요. 그래서 겁나 달달하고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어. 어, 진짜 왜 저래 오늘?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은 나쁘지가 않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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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지막인데? 마지막이다. 귤 다 넣어볼까? 음. 맛이 있어. 짠! 그거 같아. 아이스크림 마카롱. 음. 아, 마카롱 먹고 싶다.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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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맛있네?
음. 끝! 다들 좋아요, 구독! 그럼 우리 다음에 봬요. 안녕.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그만 먹어야 돼.